두 번째 외국인 이제 매매 현황인데요. 외국인 매매 현황 체크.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작년 하반기부터 좀 중단됐더라고요. 제가 외국인 매매 현황을 9월까지 하고 10월부터 좀 중단해서 오늘 좀 정리를 하려고 그래요. 내려가면. 네. 외국인 매매 현황은 이렇게 매달 하면 제일 좋긴 한데요. 매달이 좀 힘들면 6개월 한 번씩 몰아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매매 현황이 어떤지, 외국인 매매 현황을 보면 이제 외국인의 수급 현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들 우리가 계속 만날 수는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한 달 단위로 집계를 해보면 얼마나 사고 얼마나 파는지 볼 수 있는데, 제가 아침에 몇 개 종목만 제가 보고 왔어요. 롯데푸드, 롯데 칠성, 동서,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그랬더니 작년 사이에 좀 지분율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동서 같은 경우는 작년 9월 달까지 제가 했던 게 10.31%였는데 지금 한 6.5% 정도 하니까 네, 외국인 많이 빠졌더라고요.
네. 많이 외국인이 빠져.
그래서
기관이 엄청 사고 있더라고요.
올 주총 때 제가 가서 그걸 물어봤거든요. 회사에 갔을 때 외국인이 그때도 많이 빠져 있었어요. 6%대까지 해가지고 갑자기 그냥 5% 이상이 빠지니까, 외국인이 빠질 때 그 이유를 알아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판다고 무조건 문제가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파는 데는 다 이게 회사가 문제가 있어서 파는 경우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갈아타는 경우도 많잖아요. 전에 우리 작가 선생님도 이렇게 롯데푸드에서 동서, 아니 코리안에서 갈아탔나요? 롯데푸드 갈아탔나?
네, 코리안리에서 롯데푸드.
네네. 그러니까 회사가 문제가 있어서 팔기도 하지만 그 회사에서 자신이 없어서 팔기도 하고요. 또는 이 회사보다 더 좋은 종목이 나타나서 팔기도 해요. 그러니까 단순히 팔았다는 것만 가지고 그 회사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동서 같은 경우도 판 내역을 보니까 이제 여러 사람들이 같이 팔면 이건 좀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도 팔고 나도 팔고 하면은 뭔가 회사에 문제가 있든 뭐가 좀 국가 전체적으로 경제 전체적으로 좀 문제가 있든 이런 이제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 IMF 때라든지 서브프라임처럼. 그러니까 종목을 불문하고 그냥 쭈르륵 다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죠. 서브프라임 때를 보면 그런 거였죠. 이게 단순히 파는 선에서 끝나지 않고 또 팔면서 주가가 떨어지는 선에서 끝나지 않고 그 돈이 계속 외국으로 빠져나갔죠. 그거는 이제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문제가 됐기 때문에 거기서 돈을 걔네들 스스로가 힘들었어요. 외국인들 스스로. 그래서 돈을 여기서 빨리 팔아갖고 자기네 터진 쪽을 메꾸는 이제 상황이었고요. 돈이 빠져나가는 게.
우리나라에서 팔더라도 그 돈이 안 빠져나오고 우리나라에 있다면 그거는 얘기는 좀 다른 겁니다. 외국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 지금 뭐가 시장이 불안하니까 지금 팔았다가 더 떨어질 걸로 생각해서 자금 확보 차원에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죠? 저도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뭐 떨어지는 추세에 제가 회사가 문제가 있지는 않은데 막 더 떨어질 것 같으면 제가 한 반절 정도 팔아고 현금 확보해 놓고 그 자체로 hedging이 돼버린 거죠. 더 떨어지면 현금 확보한 거 갖고 사는 거고요. 안 떨어지고 올라가면 남아있는 종목에 올라가니까 그 자체로 좀 안전 마진을 이렇게 갖고 가는 그런 차원에서는 이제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다른 쪽에 쓰지 않고 이제 주식 매수용으로 이렇게 보관하고 있는 거죠. 외국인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팔고 그걸 외국으로 갖고 가지 않고 우리나라에 갖고 있으면서 다른 종목에 투자든 아니면 이렇게 현금으로 갖고 있는 경우든. 동서는 한 군데에서 팔았다고 제가 이제 들었어요. 피델리티라는 이제 데에서 갖고 있는 지분들을 좀 다 팔았다고 회사는 판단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소액주주들은 굉장히 더 많이 늘었고, 외국인 지분, 그 피델리티가 자기 지분을 거의 다 팔았고, 그러니까 한 회사가 한 외국인이 팔았기 때문에 그게 나쁜 시그널은 아닌 것 같아요. 거기가 자금 사정이 안 좋아서 팔았을 수도 있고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저도 예전에 현대해상 주식을 팔 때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팔았거든요. 회사가 자금 좀 쓸 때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손해배상권이 걸려갖고 그걸 몇 억을 물어줘야 되는데, 제가 주식을 팔고 싶어 판 게 아니라 이걸 팔아야 자금 확보가 돼서 어쩔 수 없이 팔았어요. 팔고 나니까 주가가 또 확 더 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아깝죠. 안 팔고 싶은데. 그러니까 피델리티가 이런 상황일 수도 있고요. 회사는 너무 좋은데 팔 수도 있고. 그러니까 팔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또는 이제 피델리티 입장에 봤을 때 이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을 더 집중 투자하기 위해서 팔았을 수도 있고요. 동서의 실적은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판다고 했을 때 그냥 무조건 따라갈 게 아니라 파는 이유를 먼저 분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회사에 진짜 문제가 있는 건가, 이걸 같이 봐야 돼요. 근데 회사에 문제가 있는 거는 쉽게 뭐 6개월, 1년 내로 판단은 안 돼요. 제가 회사라는 곳은 성장하기도 참 힘들지만 망하기도 힘든 게 회사예요. 그러니까 정말 문제가 있는 회사를 빼놓고 30년, 50년 정도 역사를 가진 회사가 뭐 6개월, 1년 사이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탁 망한다. 그런 경우 거의 없습니다. 거의 보지 못했어요. 뭔가 시그널이 계속 있죠. 최소한 재무제표라도 보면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암시가 되는 거예요. 예전에 대우 망할 때도요. 이미 몇 년 전부터 99년에 망했는데 5년 이전부터 노무라증권에서 계속 대우 그런 문제 있다, 문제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았죠. 왜냐하면 누가 그 회사 막 뭐죠? 세계는 넓고, 그 국내 재벌 2위까지 올라가고 막 성장하는 회사였거든요. 성장하는 회사를 두고 나쁜 얘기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뭐 가게 이렇게 막 확장해 가면 그 회사 두고 야 너희 뭐 장사 조심해 이런 얘기 잘 안 합니다. 겉으로 보면 발전하는 것 같으니까. 근데 속을 보면 달라요. 속을 보면 성장하는 동력이 진짜 장사가 잘 돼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장사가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직 돈 없는데 빌려갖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회사들 많이 망하거든요. 근데 망한 회사도 보면 성장하면서 많이 망해요. 이게 유지 단계에서 망하는 회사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동서가 망하느냐 안 망하느냐 이거를 뭐 따져보려면 최소한 이게 수년간에 걸쳐서 이 회사에 어딘가는 문제가 이렇게 계속 조짐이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물건은 파는데 미수금이 계속 쌓인다든지 아니면 시장 점유율이 이렇게 꾸준히 계속 떨어져서 이 그 맥심 커피라는 어떤 브랜드나 매출이 확 좀 떨어질 추세라든지, 그리고 회사에서는 전혀 그거에 대한 대응을 못하고 있다는 이런 것들이 그냥 단순히 한 번 실적 발표가 아니라 수년간 걸쳐 그런 게 나타나 때 이건 심각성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동서는 전혀 사실은 뭐 그런 이상징후는 전혀 없어요. 그 상태에서 피델리티가 한 5% 정도를 팔았다. 저는 글쎄요. 제 개인적으로는 전 동서를 하나도 팔지 않았어요. 오히려 최근에 제 주변 사람 샀고, 저도 이제 롯데그룹주를 살까 동서를 살까 고민 중인데 오늘 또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수요일 날 제가 사는 날이라서 어떤 거 살까 좀 고민이에요.
어제 많이 오늘 많이 떨어졌네.
뭘 사도 사긴 할 건데 잊어버리지만 않는다면 이따 수업 끝나고 가끔씩 잊어버리고 그냥 가는 경우인데, 아, 돈이 없어요?
오늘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돈 좀 꺼줘. 돈 좀 꺼줘. 1,000만 원만 꺼줘.
<laughs> 대출별 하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주식에서는. 예. 그래서 이걸 경험 삼아서, 근데 뭐 팔 수도 있겠죠. 다른 종목 있다면 갈아타는 게 좋을까? 비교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거래 비용은 좀 발생하지만 그 정도 이익이 있다면 그것도 뭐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그래서 외국인 매매 현황은 계속 한 최소 1년에 2년 정도 추세를 보면 좋고요. 동서는 지금 한 5년, 6년간 계속 10% 있다가 작년 지금 한 7, 8개월 동안 갑자기 좀 외국인이 팔았고, 그 전에는 2012년까지는 계속 매년 샀기 때문에 아마 외국인이 10% 정도를 계속 이렇게 갖고 있다가 피델리티 입장에서는 이익 실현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팔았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산 게 왜 피델리티는 오래전부터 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보유기간이 한 3, 4년 정도 전 예상이 추측이 되는데 3, 4년 동안 2배가 뛰었거든요, 얘네가. 그러니까 1년을 따지자면 20% 이상 수익을 냈기 때문에 충분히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익 실현이 됐다고 봤을 수도 있어요. 저도 예전에 동서 2015년인가 한번 절반 팔았다고 그랬죠. 물론 그때보다 그 뒤에 주가가 확 뛰긴 했지만 그때 팔 당시에도 저도 뭐 전혀 손해보는 일 아니었다. 제가 2배 벌었는데 그거 가지고 뭐 더 욕심을 내는 게 저는 오히려 탐욕이라고 봤고요. 또 그냥 팔지는 않고 이제 동서에 대한 어떤 좀 그 뭐 시리얼 살 때 이런 게 좀 터져 있었고 또 갈아타는 목적도 있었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팔았었습니다. 롯데칠성이나 롯데푸드는 좀 지분율이 많이 올라온 종목이에요. 한 3년 사이에 2016년부터 롯데칠성은 12% 외국인 보유율이, 근데 지금 이게 20% 넘었으니까 한 3, 4년 동안 이게 20% 넘었고 주가는 거의 반토막 났습니다. 반토막, 그러니까 거의 한 270, 80까지 갔다가 이게 150. 요즘 이제 액면 분할되고 지금 이제 10분의 1로 생각하면 돼요. 지금은 이제 15만 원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150 정도. 그러니까 거의 2배에서 지금 떨어진 거니까. 근데 가격은 떨어지면서 외국인 지분이 올랐기 때문에 그 수급만 본다면 괜찮다. 물론 이건 수급만 얘기했을 겁니다. 수급만. 예, 투자할 때는 그 회사의 실적과 수급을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회사도 수급이 없으면 4년 살면 가격 오르지 않아요. 그죠? 또 아무리 수급이 좋아도 회사 실적이 안 좋으면 거품만 쌓입니다. 거품이란 건 금방 꺼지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가 다 탄탄해야 되는데 롯데칠성은 이제 실적은 조금 약간 좀 불안해요. 그래서 제가 수급은 너무 좋은데 이제 실적이 올해 주총 때 가보니까 그죠? 그 맥주 사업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사채가 좀 많이 늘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막 투자하기는 좀 저는 좀 꺼려지더라고요. 예, 수급은 너무 좋은데 뭐 돈을 뭐 이게 수급상 뭐 200만 원, 20만 원, 25만 원 갈 수는 있겠죠. 근데 실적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주가가 오를 때 저는 팔고 나와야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한 20만 원 정도 되면 팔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 가지 않고 뭐 18만 원 얼마까지 최근에 가서 옆에 있는 사람만 팔고 나와 버렸죠. 저는 못 팔고 <laughs> 빨리 치고 나오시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돈 벌었다고 한 20% 버셨나요? 네. 그래서 꼭 안다고 돈을 잘 버는 건 아니에요. <laughs> 또 지금 돈 벌었다고 해서 장기적으로는 더 돈 버는 것도 아니고, 이건 게임은 우리 인생 끝날 때까지 가봐야 하는 거라서 지금 내가 기회를 잃었다고 해서 낙심할 것도 아니고요. 지금 돈을 좀 벌었다고 해서 자만할 것도 아닙니다. 근데 내용을 내가 돈 번 이유를 알고 돈 버는 것과 모르고 돈 버는 건 차이가 좀 있어요. 하나하나 할 때마다 우리는 경험을 저는 좀 쌓았으면 좋겠어요. 돈을 벌든 손해를 보든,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손해를 봤구나, 이렇게 해서 내가 이익을 봤구나, 이런 교훈을 좀 얻은 그런 상황이면 좋을 것 같고요.
롯데푸드도 지분율이 거의 2015년에 4.7%대에서 지금 이제 16%까지 됐으니까 지분율 굉장히 외국인 보유율이 많이 늘었죠. 여기도 흐름은 수급은 너무 좋은데 실적은 약간 좀 미지수입니다. 제가 세 개 회사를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수급과 실적이 같이 정말 잘 맞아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런 회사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어요. 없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죠? 수급은 너무 좋은데 실적이 아직 좀 애매한 경우. 제가 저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외국인 수급을 봤는데 수급이 너무 좋아요. 근데 실적이 좀 애매모호해. 또는 아까 동서처럼 이게 수급이 갑자기 좀 내가 해석하지 못한 수급 현황이 좀 나올 수 있어요. 저 같은 동서의 수급은 제 나름대로는 확신 갖고 있는데 나는 왜 수급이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꼭 투자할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런 게 확신이 들 때 투자해도 되는데 꼭 애매할 때까지 가서 내가 그걸 할 필요가 있을까? 차라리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 기회를 잡기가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선생님도 돈이 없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거는 그 전에 뭔가를 투자를 해버렸기 때문에 가능성이 크거든요. 근데 그보다는 지금 더 투자 기회가 더 좋을 거라고 <laughs> 볼 거예요. 그러니까 좀 긴가민가 할 때는 날씨가 좀 오락가락 할 때는 소풍 안 가고 집에서 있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말 활짝 폈을 때 이건 뭐 비올 확률이 제로다 할 때 나가도 되거든요. 그때까지 좀 답답하지만 참고 견디는 거. 저는 그때가 공부하는 시기고 현금 관리하는 시기라고 봐요. 지금부터 아마 1년 내로는 이제 현금을 갖고 계셨던 분은 투자할 시기고요. 그 전에 이제 현금을 다 쏟아 부으신 분들은 나의 그 실수를 <laughs> 이렇게 교훈으로 삼는 시기. 그래도 열심히 본업을 하셔서 돈을 좀 더 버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